안녕하세요. 토요미스테리 디바제시카입니다. 지난 2007년 독일의 사진작가 올리버 헤임만이 찍은 이 기괴한 사진은 전 세계의 눈을 한꺼번에 집중시켰습니다. 오랫동안 관리가 안 된 폐허인 것 같은데 또 한편으로는 이게 미래도시 느낌이 물씬 나는 아주 기이한 건축 양식이었죠. 게다가 이곳은 건물이 한두 개가 아닙니다. 무려 17개 동이었어요. 그런데 한 동 한 동이 위아래 6개의 원통 모양이 붙어서 하나의 건물을 이루고 있는데요. 아니, 분명 지어진 지가 아주 오래된 듯 세월의 흔적이 고스란히 남아있었고 이렇게나 많이 지어둔 거면 누군가 살라고 지어둔 건데 왜 이렇게 됐을까요? 외국인에게 우연히 발견된 대만의 마을, 폐허가 된 이야기는 아주 기구했습니다. 먼저 사실 이것과 비슷하게 지어진 다른 건물이 있습니다. 마치 외계인이 우주에서 타고 온 듯한 UFO 모양을 하고 있는 이 건축물은 핀란드의 건축가이자 디자이너인 마틴 슈로넨이 1960년대 말에 지은 주택입니다. 실제로 거주가 가능하다는 얘기죠. 사진 속 디자인은 프루토라고 불리고요. 이것보다 좀 더 큰 이런 형태를 벤루토라고 하는데요. 이 둘 다 모두 조립식으로 이렇게 구매할 수 있어서 쉽게 설치하고 해제하는 게 가능합니다. 재질은 강화 플라스틱이에요. 생각보다 가볍기 때문에 이걸 헬리콥터나 비행기로 쉽게 운반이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1960년대 전 세계적으로 우주에 대한 관심이 뜨거워졌고 그 흐름에 따라 거주의 목적보다는 부유층이 이제 고급 휴양지에 자신이 보려고 또는 거주하려고 설치해 놓은 어떤 수집품의 형태로 인기를 끌었습니다. 그러다가 1973년 세계적인 석유 위기가 왔어요. 플라스틱 제조 비용이 급격히 증가했죠. 그러다 보니까 강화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진 이 건물의 생산은 잠정 중단되었고요. 현재는 전 세계적으로 약 50채 정도만 남아있다고 합니다. 그렇게 세상에서 사라질 것 같던 이 건물이 왜 대만의 대형 마을을 이루고 있었던 걸까요? 지금으로부터 약 32년 전인 1978년, 그때의 대만은 경제적으로 최고의 절정기를 누리고 있었어요. 이런 풍요 속에서 대만 내에서 대규모 리조트를 건설하자라는 프로젝트가 시작되죠. 그 선봉에 있던 것이 대만 굴지의 플라스틱 제조업체였던 위저우 컴퍼니였습니다.
이 회사가 마티 슈로넨의 벤루투 디자인에서 영감을 받아서 UFO 형태의 리조트 도시를 계획하게 되죠. 그 이름은 바로 싼즈포드 시티입니다. 이건 수도 타이페이에서 북쪽으로 40km 정도 떨어진 신베이시의 산즈구로 중심가에서 다시 차로 1시간 정도 떨어진 곳에 자리 잡고 있었는데요. 여기가 해안가를 끼고 있어서 휴양지로는 아주 최적의 장소였죠. 사실 이 리조트가 이 대만 국민을 위해서 지어진 건 아닙니다. 당시 동아시아 지역에 미군들이 대거 파견이 되어 있었는데 좀 돈 많은 미군 장교들에게 판매할 계획이었죠. 이런 마케팅은 언론의 큰 주목을 받았고요. 공사가 일단 시작되기도 전에 주택 모양이 너무도 특이하고 또 안에 이 커뮤니티 안에 인공호수나 공원이 조성된다라는 그때 당시로서는 초호화 시설로 인식이 되면서 분양 가격이 굉장히 높게 측정이 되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문의가 빗발쳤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공사가 한창이던 때 불미스러운 사건이 일어납니다. 현장에서 사용 중이던 크레인이 넘어지면서 작업 중이던 인부 3명이 밑에 깔려서 전원 사망하게 되는 사고가 일어났던 거죠. 안타까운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여기가 건설 현장이다 보니까 충분히 부주의로 인해서 발생할 수 있는 사고려니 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얼마 가지 않아서 또 벌어지죠. 총괄 소장이 일을 마치고 집으로 가던 도중 현장 주변 도로에서 갑작스러운 교통사고로 사망하게 된 겁니다. 비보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어요. 얼마 후에는 건물 위쪽에서 건축자재가 떨어져요. 낙하하게 되면서 여기에 한 인부가 깔렸고요. 목이 부러져서 현장에서 즉사하게 됩니다. 이렇게 연일 싼즈포트 시티라는 제목하에 사망 사건들이 매스컴을 타게 되니까 대만 국민들 사이에서는 흉흉한 소문이 나돌기 시작하는데요. 사실 알고 보니까 이 리조트가 공사하기 초반 단계에 출입구 쪽에 이 마을의 수호상이라고 여겨지던 아주 큰 동상이 세워져 있었다고 합니다. 대만을 아시는 분들은 이미 아시겠지만 이 대만의 사찰을 가보면 용과 관련된 벽화, 조각품들을 자주 볼 수 있습니다. 그만큼 대만 사람들에게 용은 그 자체로 신성하고 행운의 상징이었던 거죠. 그래서 마을 사람들이 이 동상, 용 동상을 절대 건드려선 안 된다 라고 경고했지만 건설회사 측은 아니 공사를 해야 되는데 트럭들이 들어오기 위해선 도로가 확장을 해야 된다. 그러면 그 동상을 우리가 옮길 수밖에 없다라고 설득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쨌든 용을 옮기게 되는데 심지어 이 과정에서 동상 일부가 훼손되는 일까지 있었죠. 주민들은 경악했습니다.
자, 그런 일례가 있다 보니 이 현장에서 자꾸 사고가 나는 게, 사람이 죽어나가는 게 주민들은 다 그것 때문이라고 수군거렸어요. 어찌 보면 단순한 미신으로 치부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 스토리가 어쩐 일인지 대만 전역에 빠르게 퍼졌고요. 토속신앙 그리고 미신에 대한 믿음이 컸던 대만 사람들을 자극하게 되죠. 그 이후에는요, 분양 문의가 현저하게 줄어들어요. 당연히 타격을 입었죠. 그런데 이 소문을 이제 잠재워야 분양이 되고 건축을 할 수 있을 텐데 또 사고가 터집니다. 이번에는 인부 한 명이 갑자기 자살하게 되는 사건. 이쯤 되니 정말 이건 용의 저주일까요? 생각해보면요, 그곳에서 일하던 인부들도 모두 대만 사람들입니다. 그들 또한 머지않아 불길함을 느끼기 시작했죠. 분명 창고에 넣어뒀던 장비인데 감쪽같이 없어져요. 그리고 그게 다른 위치에서 발견되기도 하죠. 이유 없이 창문이 혼자서 깨지기도 합니다. 점점 인부들이 겁에 질렸고 현장을 도망치는 일이 발생해요. 회사 입장으로는 어떻게든 완공을 시켜야 된다 하면서 애를 썼지만 결국 1980년 시공사인 위저우사가 파산하게 되면서 모든 계획은 물거품으로 돌아갑니다. 사실 지난 2년간 현장에서 사망한 사람만 무려 20명이에요. 게다가 이런저런 악소문이 겹치면서 분양 실적이 바닥이 됐고요. 게다가 먼저 분양한 선분양자들마저 줄줄이 취소를 하게 되면서 회사가 무너져버린 겁니다. 그렇게 1980년부터 이곳은 짓다만 UFO, 흉물스러운 UFO 리조트로 버려지면서 점점 사람의 손이 닿지 않고 폐허가 되어갔죠. 그런데 그렇게 방치된 지 9년이 지난 1989년에 신베이시 지역의 한 맥주회사 회장님이 야심차게 리조트의 부활을 예고했습니다. 의욕에 가득 이제 불타 계셨던 그 회장님이 건축가와 디자이너를 고용해서 2,400만 달러를 투자해서 다시 지어보자! 라고 계획하게 되는데요. 이게 한화로 현재 가치로 보면 약 260억 원 정도 되는데 이게 1980년대 후반에는 훨씬 더 큰 돈이었겠죠. 그렇게 계획을 잡고 전문가들이 투입돼서 건물을 살피던 중 어라? 이 UFO 건물이 섬유 강화 플라스틱으로 덮여는 있지만 사실 철근 콘크리트 건물이라는 걸 알아냅니다. 이게 왜 문제가 되냐면 대만은 환태평양 조산대에 위치해 있어요. 지진이 아주 빈번하게 일어나는 곳이죠. 그런데 철근 구조? 이건 지진 피해에 너무도 취약하게 설계된 구조물이었습니다. 엄청난 약점이라는 거죠. 결국 회장님은 이거 이러다간 더 많은 투자 금액이 들어가겠구나, 감당할 수 없다고 판단했고 프로젝트에서 손을 떼게 됩니다.
그 후로 또 몇 년이 지났어요. 점점 정말 흉물스럽게 변해가는 이 UFO 리조트를 누구도 인수하려고 하지 않았죠. 그러다가 별수 없이 대만 정부가 나섭니다. 아예 여길 다 허물고 정부 청사를 만들자라는 목적으로 사들이게 된 거죠. 다시 새로 시작하는 마음으로 기초공사가 시작됐는데요. 여기서 뜻밖의 사건이 세상에 드러나게 됩니다. 리조트 부근의 땅을 파던 중에 유골이 발견된 겁니다. 문제는 달랑 한두 개의 유골이 아니라 파도 파도 계속해서 유골이 쏟아져 나오면서 자그마치 총 2만 구가 넘는 유골이 나왔다는 거죠. 아니, 도대체 이들이 누구고 어떤 사연으로 이렇게 변두리에 막 묻혀 있는 걸까요? 추후 정부 조사에 의해 사건의 진상이 드러났습니다. 대만은 1624년부터 약 38년 동안 네덜란드의 식민지로 지배를 당했는데요. 이때 네덜란드인들은 대만 농민들의 토지를 몰수했고요. 거액의 토지세를 내게 했죠. 근데 이런 착취가 계속되니까 참다 못한 대만 사람들이 네덜란드와 전투를 벌이고 투쟁을 이어갔고요. 이 유골은 아마도 그때 이제 전투 중에 사망한 사람들의 유골일 것으로 추정됩니다. 2만 구의 유골은 당시 네덜란드 군인과 대만 농민들의 유골인 셈이었어요. 그런데 이후에 밝혀진 진실이 더 충격적입니다. 지난 1978년, 그러니까 UFO 리조트 초기 공사가 막 시작되었을 때 건설회사는 이미 이 수많은 유골이 여기 묻혀 있다라는 걸 발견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걸 이제 언론에 밝히게 되면 정부 조사가 이어질 거고, 그러면 공사 기간이 더 늦춰질 게 뻔했죠. 그래서 어떻게 했냐? 발견된 2만 구의 유골을 한데 모아서 리조트 변두리 구석당에 한꺼번에 매장하고는 이걸 철저히 은폐했던 겁니다. 어라? 그렇다면 공사 도중에 빈번하게 발생했던 그 사망사고는 어쩌면 용의 저주가 아닌 억울하게 죽은 유골들의 저주는 아닐까요? 미신일 수 있고 이런 생각은 추론은 대만 내에서 거의 확실시 되게 됩니다. 어쨌든 정부는 계속 공사는 해야죠. 그렇기 때문에 정성스럽게 그 유골들을 위해 제사를 지냈고 좋은 곳에 매장을 한 후 일단락하는 듯 했어요. 그리고 공사를 재개하려는 찰나, 이번엔 내부적인 갈등이 시작됩니다. 여기를 허물지 말고 워낙 건물이 특이하니까 보존 가치가 있다, 이걸 그냥 두자라는 의견이 속출했던 겁니다. 게다가 한쪽에서는 혹시 그 유골의 저주가 자신들을 향해서 올 수도 있다라는 불안감에 휩싸여서 공사를 반대하고 나선 거죠.
이런 대만의 여론을 우리로서는 쉽게 이해할 수 없지만 어쨌든 정부는 그걸 받아들여서 이곳을 그냥 방치하기로 결정합니다. 이후 싼즈포트 시티는 UFO 리조트라는 여러 이름으로 관광객, 탐험가, 사진작가 혹은 영화 제작자들이 간간히 찾는 곳으로 남겨지게 됩니다. 직접 이곳을 눈으로 본다면 정말 좋았을 텐데요. 아쉽게도 2010년 경제적 손실이 너무 크다라는 판단하에 정부는 이곳을 완전히 철거했고요. 이젠 워터파크 공사가 진행되고 있다고 전해집니다. 네, 여긴 철거됐어요. 없어졌어요. 그런데 혹시라도 여러분이 검색을 해보신다면 여기 있는데요? 라고 여전히 남아있다라는 글들을 정보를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곳은 다른 곳입니다. 남아있다고 전해지는 대만의 UFO 마을은 싼즈포트 시티가 아니에요. 이 리조트 건설 당시 신베이시에서 얼마 떨어지지 않은 완리라는 지역에 해안가 옆에 또 다른 UFO 마을이 지어졌습니다. 이 디자인을 잘 보시면 싼즈포트 시티와는 좀 차이가 있죠. 그 당시에 굉장히 유행이었었나 본데요. 이곳 또한 한 대만 재벌 사업가에 의해서 부유층을 위한 미래형 해변 리조트라는 명목하에 건설됐죠. 이곳에 대한 구체적인 정보는 싼즈포트 시티에 가려서인지 많이 남아있지 않았는데요. 결론적으로는 이곳 또한 폐허 리조트로 남았습니다. 추측컨대 싼즈포트 시티의 영향으로 여기 또한 분양에 실패해서 방치된 게 아닐까 싶어요. 완리 UFO 빌리지라는 이름으로 이곳은 이제 그 유튜버들의 인기 있는 폐가 체험지로 이름을 날리고 있습니다. 외국인이 우연히 발견하면서 오히려 전 세계인들이 꼭 방문해보고 싶은 장소로 꼽히게 된 싼즈포트 시티. 아픈 기억을 간직한 채 이제는 인류의 역사에서 사라져버렸습니다. 하지만 그 스토리를 통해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결국 자신의 이익만을 추구하며 눈 가리고 아웅하는 이런 얕은 방식은 언젠가라도 분명히 죗값을 치른다는 것 아닐까요? 토요미스테리 디바제시카였습니다.